환영합니다. 다시 한번 제 유튜브 채널 VA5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대한민국 해군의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이자 바다 위의 전략 요새로 불리는 ROKS 율곡이이함 DDG-992에 대해 아주 깊고 은밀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함정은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 해군 기술력과 미래 해상 방위 전략의 정수를 담고 있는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율곡이이함은 KDX-III Batch-II 사업의 핵심 주력함으로 기존 세종대왕급을 한 단계 더 진화시킨 최신형 이지스 구축함입니다. 첫인상부터 압도적입니다. 스텔스 성능을 극대화한 각진 선체 디자인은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하면서도 위험 있는 모습을 보여주며 바다 위에서 조용하지만 치명적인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이 함정은 단순히 크기만 큰 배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곳에서 모든 것을 감시하고 계산하는 바다 위의 두뇌라 할 수 있습니다. DDG-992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이지스 전투체계는 최신 업그레이드 버전이 적용되어 다중 위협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 요격할 수 있습니다. 수백 개의 공중 및 해상 목표를 실시간으로 처리하며 탄도미사일 위협까지 대응 가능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점에서 그 전략적 가치는 매우 큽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독자적인 미사일 방어 능력을 한층 더 강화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무장 체계 또한 상상을 초월합니다. 다양한 수직발사 체계가 탑재되어 있어 함대공 미사일, 함대지 미사일, 대잠 로켓까지 상황에 따라 즉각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무장은 단순한 공격 수단이 아니라 억제력 그 자체입니다. 적이 쉽게 넘볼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 최신 근접방어무기 체계와 함포 시스템까지 더해져 근거리부터 장거리까지 빈틈없는 방어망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추진 시스템과 항해 능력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고출력 엔진과 최적화된 선형 설계를 통해 고속 항해는 물론 장시간 작전 수행이 가능하며 거친 해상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기동성을 유지합니다. 이는 단독 작전뿐만 아니라 항모전단, 연합함대 작전에서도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함내 내부로 들어가 보면 이곳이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첨단 기술의 집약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됩니다. 디지털화된 전투정보실, 자동화된 운용 시스템, 그리고 승조원들의 피로를 최소화하기 위한 생활공간 설계까지 모든 요소가 효율과 생존성을 중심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승조원 한 명 한 명이 이 거대한 시스템의 중요한 일부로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배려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율곡이이함이라는 이름 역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조선의 위대한 학자이자 전략가였던 율곡 이이의 이름을 계승한 이 함정은 단순한 무력 과시가 아닌 지혜와 전략을 바탕으로 한 국방 철학을 상징합니다. 보이지 않는 위협을 미리 읽고 싸우지 않고도 이길 수 있는 힘, 그것이 바로 이 함정이 존재하는 이유입니다.